이마 필러는 주사 바늘로 하는 것보다는 캐뉼라로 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인데요. 바늘 구멍 3개 내지 4개 정도만 가지고도 충분히 필러를 넣을 수가 있겠습니다. 이마 필러를 주사기로 주입을 하면 주사를 수십 대 맞아야 하므로 부기와 멍이 오래 갈 수 있기 때문에 캐뉼라로 주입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. 이마 필러의 주입은 골막 바로 위쪽으로 깊게 주입을 해야 이마의 모양이 훨씬 자연스럽고요. 그리고 한 방향에서 부채꼴로 이렇게 넣는 것보다는 이 바둑판 모양으로 교차해서 넣는 것이 훨씬 자연스럽고 효과적입니다. 그리고 이마 필러가 오랫동안 뭉치지 않고 잘 유지하기 위해서 이마 보톡스를 같이 하면 훨씬 도움이 되겠습니다.